할렐루야. 또 저희들을 기도로 물질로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저희들 어, 아마 저희들 처음이고 여러분 오실 텐데 저희들 소개와 사역을 간단히 파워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예, 저희들은 구십삼 년도에 웩 본부의 전산정보 담당 책임 선교사로 갔습니다. 웩이라는 선교단체는 이천여 명의 선교사들이 구십여 나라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 저희들이 갈 때도 영국에 대한 부름보다는 국제본부에 어, 초대가 있어서 갔었습니다. 어, 또 하나님 은혜로 지난 삼십여 년을 국제본부와 영국본부에서 섬기고 있습니다. 또 저희들 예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 예 시간상 설명 다 못하고 이렇게 쭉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국 사람들을 어, 선교에 동원하기 위해서 교회나 어떤 집회 장소에 갑니다. 그리고 동원된 선교사들을 모아서 이렇게 훈련을 해가지고 파송을 하는 사역입니다. 다른 기수마다 예, 이렇게 그걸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선교 집회에 가서 어, 선교를 알리고 동원하는 사역을 합니다. 보통 삼 박 사 일 그 휴가를 이용해서 저런 집회가 있는데 어, 웩을 대표해서 저렇게 가서 상담하고 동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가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보면 아마 여러분 눈치챌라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남자들만은 위한 집회입니다. 안 믿는 남자들을 데리고 가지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 차 좋아하죠, 그죠? 와가지고 이렇게 어, 집회하는데 저런 데도 갑니다. 그 다음에 어, 해마다 여름에 청소년 캠프가 있습니다. 그 캠프에 가서 또 이렇게 도와주고 너무 좋은 캠프입니다. 아마 이 교회에서도 오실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또 프로그램에 참석도 하고, 예. 그 다음에 전도사역입니다. 여기는 어, 안 믿는 사람들을 음식 초대해가지고 한국 음식, 중국 음식을 좋아하니까 교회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초대해가지고 음식을 먹으면서 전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쇼핑몰에 큰 십자가를 들고 전도합니다. 한 주, 한 군데 있으면은 신고를 해가지고 잡혀갈 수가 있어요. 근데 저 십자가를 들고 쇼핑몰에 왔다 갔다 하면은 <laughs> 또 매주 목요일 날 학교에 들어가서 어린이들이 있는데 성극을 통해서 전도를 합니다.
지역 교인들과 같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저희 딸입니다. 딸도 휴가나 했을 때 같이 동참하기도 하고, 어, 저희들이 섬겼던 교회입니다. 한국의 교회면은 내가 늙어서 좀 죄송한데 영국 교회 가면 좀 젊어서 미안할 정도로 지금 그렇게 됐습니다. 또 영국 사람들을 기도에 동원하기 위해서 모아가지고 이제 기도에 대해서 그걸 하고 또 같이 영국 사람들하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 특별하게 저희들에게 이, 어, 영국 백인들, 지도자들, 정부 지도자를 위한 기도하는 그런 부담을 주셔가지고, 예, 어, 그 사람들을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저는 한국 국회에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어요. 그런데 영국 국회는 매주 화요일에 들어가서 영국 국회의원들하고 기도하는 그런 문을 주, 열어주셨습니다. 얘기가 긴데, 어, 다 말씀 못 드리고, 예, 예. 감사합니다. 다음, 예, 다음 파워포인트 보여주십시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것은 목사나 선교사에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신 주님의 지상 대명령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사는 존재 이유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명령대로 땅끝까지 정은, 증인이 되기 위해 갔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오셨습니다. 노란 부분이 복음화된 지역입니다. 그리고 천칠백, 천칠백 년 후 복음화된 지역입니다. 아, 너무, 예. 그리 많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선교의 아버지라는 영국인 윌리엄 캐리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윌리엄, 윌리엄 캐리 이후에 그, 즉, 천구백, 아니, 잠시만요. 이후에 이백 년 동안 많은 복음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오늘 나, 여러분에게 나누고자 하는 얘기는 이 시간 이후에 지난 사십 년 동안 일어난 놀라운 선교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 세기 전 삼 퍼센트에 불과했던 아프리카 복음화율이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오십 퍼센트, 지금은 조금 클릭해 주세요. 지금은 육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 년에는 거의 전무했던 구소련 지역에 지금은 일억 이상의 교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상 누가 최고의 전도자인지 아십니까? 조용기 목사님? 빌리그레이엄 목사님? 저는 모택동이라고 합니다. 물론 농담이죠. 모택동이 정권을 잡았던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에 중국에 약 칠십여만 명의 교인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교인들은 박해, 감옥, 추방 다 당했어요. 그리고 지금 팔십 년이 지났어요. 그 우리 같으면은 우리 상식으로 얘기하면 중국에 교인이 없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중국에는 약 일억 삼천만 명의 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 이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기독교인을 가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머지않아 가장 많은 선교사들이 파송되는 중국이 될 줄 믿습니다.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는 숫자로 보면 가장 많은 모슬림이 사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또 기독교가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보통 우리나라 개신교인을 육백만 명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인도네시아에는 교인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틀려도 좋습니다. 육천만 명 있어요. 육천만 명. 거의 우리나라 열 배입니다. 남미. 천구백 년도는 남미 전체가 오만여 명의 교인에 불과했습니다. 개신교인들이죠. 캐톨릭 말고. 근데 지금은 일억 이상이 있어요. 그 브라질, 브라질 이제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 다음 인도. 그 다음 넘겨주세요. 인도. 인도교가, 인도가 힌두교 본산이지만 기독교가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저기는요, 기독교 집회하면은 이백만 명이 모여요. 옛날에, 뭐, 옛날에 우리나라 빌리그레이엄 목사님 왔을 때 그랬다는데. 그리고 동유럽과 서유럽으로 나눠졌던 유럽, 유럽이 천구백구십 년 공산주의 즉 소련의 붕괴로 하나가 됐어요. 천구백팔십삼 년 브라더 앤드루라는 선교사를 계세요. 이분이 구, 공산주의 붕괴를 위한 칠 년 기도 운동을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했었어요. 그런데 딱 천구백구십 년 구소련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이천일 년 구월에 있었던 뉴욕 상동이 빌딩 폭파 사건으로 그처럼 견고했던 이슬람이 무너지고 있어요. 이 계기로 인해서 근본주의자들 이슬람과 온건주의자를 분리하는 역할을 했어요. 그리고 이 계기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이슬람들이 교인이 됐습니다.
얼마 전 영국과 그리스에서 이란인 난민 사역을 했었습니다. 그 이란이 호메이니에 의한 이슬람 혁명이 일어나기 전 그 당시는 친서방적이었어요. 그 팔레비 왕 시절에. 그때는 종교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이, 이란에 만 명의 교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그 교인들이 추방당하거나 순교당하거나 다 했었어요. 그러다가 약 십여 년 전에 저희들 조사에 의하면 이란에 삼십만 명에서, 삼십만 명에서 최고 백이십만 명 정도 교인이 있을 거라고 추정됐어요. 그런데 이 난민들하고 사역하다 보면 내가 그 얘기를 했더만은 그 사람들이 네 틀렸다고 무슨 얘기냐 그랬더만은 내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얘기했나 싶었는데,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이란에 이 사람들 의하면 육백만 명의 교인이 있다고 그럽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보여주시죠. 제가 아는 한 세계에서 최고로 큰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미국이 아니에요. 파키스탄 수도 카라치에 있습니다. 국제, 카라치 국, 국제공항에서 수도로 들어가는 입구에 저기 있습니다. 언뜻 보면은 공사 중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저게 십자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 망을 쳐놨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고 통치하기 위해서 실크, 통치하기 위해 만든 실크로드이지만 복음 전파에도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실크로드보다도, 실크로드보다도 수천 수만 배나 효과적인 인터넷 혹은 에스엔에스 등 정보화 도로가 사십여 년 전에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뭐 이메일 쓰고 인터넷 쓰니까 오래 전부터 있었던 것 같죠? 사십 년도 안 됐습니다. 이 정보화 도로를 통해서 복음이 엄청난 속도로 지금 전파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최고로 많은 관중을 동원한 영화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라는 영화입니다. 지금까지 약 오십억의 인구가 이 영화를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삼억 이상의 인구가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복음주의적인 교인들의 많은 성장이 있었습니다. 특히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에서요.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부터 서구보다 비서구에 더 많은 교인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비서구에 약 사, 네 배 내지 다섯 배 더 많은 교인들이 있습니다.
지도상에서 한국이 얼마나 작습, 작습니까? 우리 한국 사람 눈이 극하지만은 사실은 다른 나라 사람은 우리나라 어디 잘 못 찾는 사람 많습니다. 또 이 작은 나라에 또 둘로 나눠졌어요. 그런 작은 나라이지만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지금은 비티에스 등 전 세계적으로 케이팝으로 난립니다. 그리고 케이팝 전에 케이드라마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전에 무엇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케이선교였어요. 아마 우리나라 외무부에서 파견한 외교관이 전 세계에요, 이천 명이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이미 선교사들은 삼만 오천 명, 사만 명이 나가 있어요. 외교관들은 주로 나가면 자기 일 때문에 주로 사무실에 앉아가 본국하고 이렇게 연락하는 게 많아요. 그런데 선교사들은 사람 있는 데마다 다 찾아가요. 그래서 아프리카 같은 데 제대로 그 당시 정보가 안 된 나라에서는 한국 선교사 너무 활동을 하니까 한국이 일본보다 훨씬 선진국인 줄 알아요. 이처럼 지난 사십여 년간 이루어진 복음화가 그 앞 이천 년 동안 일어난 복음화보다 더 많이 진행됐어요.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사실 우리들이 몰랐을 뿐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 방방곡곡에서 이처럼 놀랍고 새로운 일을 지금도 행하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선교학자들은 이대로 가면 어쩌면 우리 시대에 주님이 재림하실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이 놀라운 세계 선교의 역사의 중심에 여러분과 한국 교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셨습니까? 세계 선교 역사에서 가장 놀라운 일이 일어난 요즘 하나님께서는 한국 교회를 그 중심에서 사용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한국 교회 성장은 이십 세기 기독교 역사에서 최고의 기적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일들이 일어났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이 본문은 바울과 디모데가 제삼 차 전도여행 중이었습니다. 육 절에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아니 성령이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다니 말이 되는 말입니까? 그런데 그 앞 오 절을 보면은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굳어지고 수가 날마다 더하니라. 정말 사역이 너무나 잘 되고 있었습니다. 성령이 무조건 말씀을 못 전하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시아에서 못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왜냐고요? 하나님께서 바울과 디모데를 다른 데 사용하고자 하시고자 했습니다. 바울은 이때까지도 진정한 하나님의 의도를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으로 가 복음을 전하고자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 절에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이 환상을 본 후 왜 하나님께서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는 것을 막은 이유를 알았습니다. 아시아에서 마게도냐, 즉 유럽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곧 마게도냐 떠나기를 힘쓰니. 모든 것이 잘 될 때도 순종하기, 모든 것이 잘 안 될 때도 순종하기 어렵지만 모든 것이 잘 될 때도 순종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곧 순종했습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환상을 보거나 말씀을 주셨을 때 곧이 아니라 긴가민가 따지보고 의심하고 다른 증거를 보여달라며 주저하거나 놓치지요. 그런 사이 이 환상의 말씀은 희미해지거나 잊어버립니다. 마게도냐 떠나기를 힘쓰니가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 있죠. 십, 십 절 후반부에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여기서 저 사람은 마게도냐, 즉 유럽 사람입니다. 만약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이 환상을 놓쳤거나 무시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지금 본문의 이 일 때문에 유럽의 복음화가 가장 먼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난 이천 년 동안 유럽인을 사용하셔서 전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유럽이 지금 많은 도전과 시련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때 부자가 영원한 부자가 아니듯이 이천 년 동안 세계 복음화의 첨병했던 이 유럽이 지금은 아주 힘들어하며 신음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종교도 분포도입니다. 복음주의 교인이 이십사 퍼센트가 아닌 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유럽이. 북유럽은 그나마 괜찮지만 남유럽, 동유럽은 복음화 비율이 일 퍼센트 미만인 나라들이 대부분입니다. 스페인 일 퍼센트가 아닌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지방이 대부분입니다. 영 점 일 퍼센트라는 얘기는요, 인구 천 명 중 교인 한 명이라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유럽 선교를 시작한 마게도냐 복음주의 비율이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다음, 다음요. 예, 그 다음, 그 다음 보여주세요. 예. 예. 영국 왕은 최근에 취임하셨죠? 영국 왕은 성공회 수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을 비롯한 왕실에 제가 아는 한 교인이 아무도 없어요. 엘리자베스 여왕만 유일한 교인이었는데 얼마 전에 소천하셨어요. 그 다음에 영국 수상입니다. 이 사람은 인도계 힌두교인입니다. 이 사람은 야당인데 지금 런던 시장 삼 기째 하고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면 이 사람이 유력한 차기 수상 후보입니다. 그 앞에요. 앞에. 최근에 약 삼 주 전에 이 사람, 아니, 그 앞에 스코틀랜드 수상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도 파키스탄계 모슬림입니다. 매주 영국에 천 명의 새 교인이 생기지만 삼천 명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만 개 이상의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이 문 닫은 교회들은 팔려서 술집, 디스코, 식당, 공장, 심지어 모스크로 변했습니다. 현대선교의 아버지라는 윌리엄 캐리가 목회했던 교회가 힌두교 사원이 되었고 세계 최초의 에딘버러 선교대가 열렸던 교회는 공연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토마스 선교사의 파송교회도 이름만 있는 교회로 된 지 오래됐습니다. 목사 숫자도 절대 부족합니다. 지금 영국의 교회당 목사님 숫자가 평균 영 점 칠 명입니다. 그래서 몇 분이 계시면 한 교회가 세 분의 목사님이 있으면은 다른 네 다섯 교회는 목사가 없어요. 이제는 설사가, 설사 목사님이 있다 하더라도 사례비를 지급할 여력이 안 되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웨일즈에 있는 신학교의 팔십 퍼센트가 지난 십 년 사이에 문을 닫았습니다. 또 영국 교회 육십 퍼센트가 주일학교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중고등학교 학생 중 학생 천 명 중 세 명만이 주일날 정기적으로 교회에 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있지 못하니 장래가 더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유럽의 다른 나라들도 영국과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심각한 나라들이 대부분입니다. 유럽은 세계에서 기독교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는 유일한 대륙입니다. 복음주의자가 일 퍼센트 안 되는 나라가 스물두 나라가 있습니다. 프랑스는 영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초대 교회들이 세워졌던 그리스, 거기에 계신 선교사 보고에 의하면은 그리스는요, 참여 숫자보다 개신교의 참여 숫자가 개신교의 숫자보다 많다고 합니다. 이건 참여 숫자가 많다는 것이 아니라 개신교의 숫자가 그만큼 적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유럽이 심각한 선교지입니다. 보통 유럽에서 사역하신 선교사를 만나면 성도님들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릅니다. 살기 좋은 나라에서 왔으니 고생하다고 말하기도 못하고 할 말이 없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유럽은 아름답고 여행을 권하고 싶은 좋은 대륙입니다. 그런데 높은 물가 등으로 살기는 어려운 나라입니다. 사역하기는 더더욱 어려운 나라입니다. 열매가 잘 보이지 않는 대륙입니다. 영적으로 암울하고 힘든 영국을 떠나 저희들도 피하고 도망치고 싶을 때가 많았습니다. 사실 몇 년 전 라오스로 가려고 비행기 표까지 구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일 마지막 순간에 너를 위하면 라오스 가고 나를 위하면 영국에 있으라는 그 주님의 음성 때문에 영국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굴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누군가는 영국을, 유럽을 전하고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복음주의자들의 대륙별 분포입니다. 유럽인이 사 퍼센트로 가장 적습니다. 아프리카 오지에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유럽 선교도 매우 중요하고 긴급합니다. 누가, 누가 이 유럽을 재복음화합니까? 여러분 아니지요? 여러분 맞습니까? 오늘 본문 구 절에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했습니다. 지금은 전 유럽이 우리들에게 다시 건너와 우리를 도우라 했습니다. 정말 영국은, 유럽은 영적으로 어렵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 침몰하는 타이타닉처럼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놓고 본인은 익사하고 있는 것처럼 전 세계 복음 전파에 엄청난 일을 한 이 유럽이 지금 영적으로 죽어가거나 힘들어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에게 처음 복음 받은 우리가, 소위 세계 제이의 선교 대국이란 우리가, 우리 한국교회가 이 사실을 모르거나 외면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나 아프리카 선교하는 한국 교회들 많습니다. 이들 위한 선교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유럽을 선교하는 교회 많지 않습니다. 유럽은 기독교 국가다, 유럽은 선교지가 아니라는 이 사탄의 속임수에 우리가, 우리 한국 교회들이 속고 있는 것입니다. 쉬운 선교지는 없지만 특히 유럽 선교는 쉽지 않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일 년이면 볼 수 있는 결과나 열매를 십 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아, 어쩌면 열매를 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또 우리 한국 사람 특징인 빨리빨리 열매를 보기 원한다면 유럽 선교 시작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역할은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자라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열매를 생각하며 씨를 뿌릴지 말지 결정하는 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이 땅에 복음을 들고 왔지만 본인도 파송한 교회도 그 열매를 직접 보지 못했던 토마스 선교사와 파송교회였지만 하나님께 큰 영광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이 하는 선교는 쉽고 어려움에 따라 혹은 거리가 멀고 가까움에 따라 혹은 열매가 있고 없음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땅끝까지 전하라는 오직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호소합니다. 그리고 도움을 청합니다. 신음하는 유럽을 구해 주십시오.
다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어렵고 힘들고 열매 보기 쉽지 않는 유럽 선교이지만 누군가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누군가가 청운교회기를 축원합니다. 한국교회 성장은 이십 세기 최고의 기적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께서 하신 최고의 기적 이 한가운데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놀라운 일을 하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청운교회를, 한국교회를 쓰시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다시 건너와 신음하는 유럽교회를 도와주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